A headline a day. 자, 오늘은 영국 정부의 전기차 판매 의무화에 맞서 싸우고 있는 자동차 제조업계의 이야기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Why car industry is up in arms over UK electric vehicle mandate. Why car industry, 왜 자동차 산업계는 is up in arms, 화가 났을까요? Over UK EV mandate, 영국의 전기차 의무화 때문에. November 29th, Bloomberg. 자, 오늘 배워볼 표현은 up in arms, up in arms라는 표현인데 화가 났다는 뜻입니다. Angry. He is up in arms. He is angry. She is up in arms. She is angry. They are up in arms. They are up in arms. 그들은 화가 났습니다. They are angry. 예문을 좀 살펴볼게요. 이웃들은 소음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The neighbors are up in arms about the noise. The neighbors are up in arms about the noise. 고객들은 가격이 올라가서 화가 났습니다. Customers are up in arms over the price hike. Customers are up in arms over the price hike. 직원들은 임금 삭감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Workers are up in arms about the pay cuts. Workers are up in arms about the pay cuts. 자, 기사로 좀 들어가 보죠. 영국 정부는 전기차 판매를 그 파는 쪽에서 일부 의무를 의무적으로 해라라는 그 규정을 가지고 있는데 그를 ZEV mandate라고 합니다. ZEV는 Zero Emission Vehicle, 배출가스가 전혀 없는 전기 자동차, 수소 자동차, 수소 전기 자동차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올해 기준으로 너네가 승용차 100대를 팔 때 그 중에 22대는 전기차를 팔아라. 밴의 경우는 10대를 전기차로 해라. 이런 22% 10% 비율을 점차 늘려서 35년도가 되면 승용차 기준 80%, 밴 경우 70%를 전기차로 채워야 되는 아주 강력한 규정입니다. 이것을 놓치게 되면, 뭐 이행하지 못하게 되면 페널티가 있는데요. 무려 승용차 기준 한 대당 15,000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2,700만 원에 달하는 돈이니까 굉장히 큰 그 페널티를 지불해야 되는 것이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제조사들이 이런 의무의 이행에 대해서 큰 부담을 느끼고 초강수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텔란티스 그룹, 푸조, 시트로엥, 지프 이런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그룹이죠. 스텔란티스 그룹은 루턴, 영국 루턴에 위치한 박스홀 공장을 폐쇄해버리겠다고 나섰습니다. 이게 근데 왜 정부한테 위협이 되냐? 이 박스홀 루턴 공장이 어떤 위상을 가지고 있는지 좀 봐야 되겠는데요. 무려 120년째 가동 중인 지역의 대표 일자리이고 여기서 일하는 직원만 1100명에 달한다고 하고 주 생산품은 이제 박스홀의 밴인데 이 공장을 셧다운 하겠다는 거는 거의 이 지역 경제에 큰 타격을 입혀버리겠다는 거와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누군가 과도한 요구를 할 때는 배째라고 나서자. 스텔란티스가 알려주는 협상의 기술이죠.
스텔란티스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안 하겠다는 거냐? ZEV mandate 안 하겠다는 거냐? 아닙니다. Workable, 좀 더 달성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고 정확한 요구사항은 이겁니다. It wants the passenger car and van targets to be merged. Merge, 합병하다는 뜻이죠. Passenger car, 승용차랑 van의 목표량을 합쳐라. 이걸 따로따로 두면 승용차에서 좀 더 overachieve, 추가 달성했을 때 그게 의미가 없고 밴과 승용차 판매량에 따라서 이걸 적당하게 섞어서 이행할 수 있는 제조사의 유연성이 떨어지므로 to be merged, 합쳐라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allowing exported vehicles to count, 영국에서 생산했으나 해외로 수출한 경우에도 의무를 달성한 거로 인정해줘라. Exported vehicles to count, 이 두 가지 요구를 내세웠습니다. 자, 그럼 영국 정부는 어떻게 반응했느냐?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이 조나단 레이놀즈가 영국의 그 산업부 장관인데요. 산업부 장관은 11월 November 26, 26일 날 Transport Secretary, 그 교통부 장관과 함께 industry의 입장을 loud and clear, 아주 크고 또렷하게 들었다고 말하면서 consultation with car makers on changing the mandate, 의무를 조정하는 데 있어서 산업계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듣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기준은 좀 조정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좀 지켜보시죠. 자, back to the headline. Why car industry is up in arms over UK electric vehicle mandate. 왜 자동차 업계는 UK의 EV 의무화에 up in arms 화가 났을까요? Up in arms. 한번 읽고 마칠게요. Why car industry is up in arms over UK electric vehicle mandate. See you tomorrow.